자, 삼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 이번엔 삼 단원 경쟁활동에 대한 어, 내용을 담을게요. 자, 경쟁활동에 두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재빠르게 술래를 피하며, 그러니까 술래를 잡는, 아, 술래, 술래를 피하는 <laughs> 게임이겠죠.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요리조리 공을 피하며. 자, 술래를 피하고 공을 피하는 과정에서 서로 게임을 하면서 팀별 경쟁을 하는 그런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책을 보니까 어, 중요한 말들이 있네요. 경쟁활동은 동료들과 협력해서 협력, 그리고 상대편과는 정정당당하게 겨루는 활동입니다. 그리고 경쟁활동을 잘하려면 무엇보다 어, 게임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익혀야 되겠죠. 어, 무작정 자기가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그 게임의 방법이나 규칙이나 어, 순서를 잘 익혀서 어떻게 하면은 게임을 잘 할 수 있을까 방법을 익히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아무래도 중요한 게 경쟁 활동을 하다 보면은 어, 친구들 간에, 간에 감정 싸움이 일어날 때도 있고 또는 이제 다툼이 일어나기도 하죠. 무엇보다 여기 나온 것처럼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 이기고 지느냐의 문제보다 최선을 다하고 난 뒤에 경기의 승패가 어, 났을 때는 어, 진 친구들은 이긴 친구에게 격려를 박수를 어, 뭐, <laughs> 아니죠. 어, 이긴 친구는 진 친구에게 격려의 박수를, 그리고 진 친구는 어, 이긴 친구에게 축하의 박수를 쳐주는 게 맞겠죠. 어, 이겼다고 으스댈 것도 아니고 졌다고 실망하면서 어, 화를 낼 필요는 전혀 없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무엇보다 안전하게 활동하는 거, 여기 나와 있네요. 규칙을 지키며 안전하게 활동합시다. 자, 경쟁활동, 우리 경쟁활동에 대한 얘기를 잠깐 볼게요. 자, 잡으려고 쫓아오는 술래를 피해본, 어, 피하는 게임을 해본 적이 있나요? 그리고 상대가 던지는 공을 피하는 게임 해봤나요? 이렇게 술래나 공을 피하는 활동을 피하기형 경쟁이라고 합니다. 어, 어떤 어떤 형태의 경쟁이냐라는 말에서 공이나 술래를 피하는 거니까 피하기형 경쟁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피하기형 경쟁활동을 잘하려면 동료들과 잘 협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자, 어떤 태도가 필요하죠? 음, 정정당당하게. 정정당당하게. 자, 정정당당하게라는 말은 바로 규칙을 잘 지킨다는 말을 의미합니다. 어, 규칙을 서로 잘 지켰을 때 모두에게 즐겁게 활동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같이 선생님이랑 체육 수업을 여러, 여러 번 했겠지만 어, 게임에 참여하는 모든 학생들이 규칙을 잘 지켰을 때 그 게임과 어, 활동이 가장 재미가 있습니다. 한두 명이라도 게임 규칙을 잘 익히지 못하고 지키지 않는다면 아마 참여하는 모든 친구들이 즐겁게 참여할 수 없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체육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친구들과 잘 협력하는 어, 마음을 갖는 게 수업의 목표겠죠. 자, 여기 친구들이 게임을 자 하는 만화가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볼까요? 화면에 다 안 들어오네요. 자, 이렇게 합시다. 보이나요? 우리 공피하기 게임 할까? 어, 좋아. 현준아, 너 경계선 밟았으니까 나가야 해. 나 안 밟았어. 경계선 밟은 것 같은데. 퍽, 맞았네요. 윽! 왜 이렇게 세게 던지냐? 내가 언제? 너희들 정말 다치지 않았니? 괜찮아, 고마워. 채연이, 너 왜 나가니? 음, 나 옷에 살짝 맞았어. 정한 규칙을 잘 안 지키니까 재미없어. 나도 잘못한 것 같아. 자, 두 친구가 나오죠? 현준이가 나오고 있고요. 어, 채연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때요? 지금 이런 친구들이 우리 반엔 어떤 친구들이 있을까? <laughs> 떠오르는 친구 있나요? 자, 게임을 하는 과정에서 현준이가 이렇게 어, 오랫동안 게임에 참여하고 싶은 마음에 경계선을 밟았는데도 불구하고 밟지 않았다고 이렇게 우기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게임 과정에서 이제 공에 세게 맞았다고 버럭 화를 내는 이런, 이런 상황도 간혹 일어나죠. 그러니까 게임, 게임을 하는 과정에서는 뭐 서로 이해하는 부분들, 어, 그런 것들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자, 양심을 지켜서 살짝 맞았, 맞았다는 걸 친구들이 눈치 못 챘는데, 채연이 같은 경우는 어, 솔직하게 자기가 게임에서 아웃되는 걸 어, 자기가 받아들이고 이렇게 자기 스스로 나가고 있네요. 자, 어쨌든 이런 멋진 친구들이 될 거라고 선생님 믿습니다. 자, 음, 어떤 게임들인지 한번 볼까요? 음, 재빠르게 술래를 피하며. 그러니까 술래를 잘 피하려면 어, 빠르게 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은 빠르게 달려야 되겠죠? 술래보다. 하지만 어, 술래를 속이는 경우 어떻게 속이느냐? 내가 움직이는 방향을 술래가 예측하지 못하게 해서 요리조리 피하는 것도 아주 뛰어난 능력이겠죠. 자, 여기 보니까 사자와 얼룩말 게임이 나오는 거 있고요. 그리고 제자리에 있는 술래를 피하는 게임. 술래가 제자리에 있는데 그 술래를 피하는 게임이 있대요. 그리고 악어를 피해서 늪을 건너는 게임도 있고요. 꼬리를 지키는 게임. 그리고 안전지대가 있는 피하기 게임. 이렇게 게임을 할 겁니다. 자, 지금 여기 왼손을 등에 이렇게 대고 있네요. 이거는 우리 해봤죠? 왼손치기. 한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 꼬리를 지키는 게임. 또 슬슬 걱정되는데 하도 너희들이 하도 변태 게임이라 해가지고 이 꼬리를 잡는 게 왜 변태 게임이 아이들아. 어? 자, 그 다음 게임, 어, <clears throat> 우선 게임을 하기 전에 어떻게 하면 게임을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 간단히 나와 있습니다. 볼까요? 움직이는 방향과 빠르기를 변화시키는 거. 어, 움직이는 방향과 빠르기를 그러니까 변화시키는. 그리고 술래를 피하기에 유리한 곳으로 이동하는 거. 자, 술래가 다가오면은 술래를 피하기 위해서 요리조리 어, 움직여야 되겠죠? 그리고 술래의 이동 방향을 예상해서 움직이는 거. 어, 술래가 어디로 갈 것 같다 라는 것을 미리 예상하는 거죠. 금방 이게 술래를 속이면서 피해가는 거. 어, 술래 예상을 무너뜨리며 움직이기. 이쪽으로 달려가려고 하는 척하다가 술래를 피해서 이렇게 잽싸게 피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왼손치기 술래잡기 게임. 잘 알죠? 자, 왼손을 손 뒤에, 어, 손, 어, 왼손을 등에 대고 도망 다녀야 되겠죠.
자, 규칙은 여기 있는데 잠깐만요. 여러분들 해봤으니까, 그죠? 아이고야. 요렇게 요렇게. 자, 선생님이 카메라를 잘 못, 어, 제대로 못 찍어서 좀 흐릿하게 나오지만, 자, 모든 사람이 왼손을 허리 뒤에 감추고 세 걸음 이상 떨어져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어, 서로 간격을 둬야 된다는 거죠. 세 걸음, 세 걸음 정도의 간격을. 자, 자신의 왼손을 지키면서, 어, 다른 친구들의 왼손을 칩니다. 음. 그리고 왼손을 맞은 친구는 제자리에서 코키리코를 하면서 세 바퀴를 돈 후에 다시 게임에 참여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코키리코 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지난번에 너무나 선생님이랑 같이 참여했잖아요. 너무나 재미있었는데 친구들이 이제 왼손을 이제 등 뒤에 있다가 친구들이, 어, 왼손을 치려고 할 때 왼손을 뺀다든지, 어, 바닥에 들어 눕는다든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어, 규칙에 어긋나는 거니까 규칙에 잘 지켜서 한번 우리 참여해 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은 여기까지, 어, 녹화하도록 할게요.